황금덩이보다 가치 있는 게 많다고래. 상품 설명이 필요하나고래? 이리 앉아보라고래. 물건 괜찮으니까 사라고래. 어서 오는 고래. 교주, 마음에 드는 거 있어? 이야, 알바비 준댔으니까 힘낼 거야로. 이번엔 정말 파사삭이 될 뻔했다고요. 이번엔 정말 파사삭이 될 뻔했다고요. 너 못생긴 늑대구나. 셀럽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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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을 이렇게 셀럽의 볼을 이렇게 막 당겨도 되는 거야? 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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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말로 하시라고요, 스승님! 공들인 화장 다 지워지겠어요.
절 실망시켜. <laughs> 겨우 이걸로 제 마음을 돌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?
너무 화내지 마세요. 그냥 불놀이 하던 거였어요.
때린다비! 아! 파리채 치워라비!